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공군 전투기의 작전 반경을 늘려줄 공중급유기 일 호기가 십이일 김해공군기지에 도착합니다. 삼성전자의 접었다 펼 수 있는 폴더블폰의 내년 상반기 출시가 확정됐습니다. 일곱 명의 목숨을 앗아간 서울 종로구 북일고시원 화재 현장 앞에 추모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북부 뷰트 카운티에서 지난 팔 일 시작된 대형 산불로 인해 인명 및 재산 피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실제 사람 같은 인공지능 앵커가 등장해 화제입니다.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가 일, 이 차에 이은 삼 차 티켓 오픈에서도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부동의 예매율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탑 식스 윤선아입니다. 한 주간의 뉴스 이슈 전해드립니다. 공군 전투기의 작전 반경을 늘려줄 공중급유기 일 호기가 십이일 김해공군기지에 도착했습니다. 공중급유기는 유럽계 업체인 에어버스 디엔에스사의 에이 삼백삼십 엠알티티로 내년에 세 대가 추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군 관계자는 공중급유기는 약 일 개월 동안 수락검사를 받은 뒤 오는 십이월부터 전력화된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의 접었다 펼 수 있는 폴더블폰이 내년 상반기 출시가 확정됐습니다. 고동진 삼성전자 사장은 지난 팔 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반드시 폴더블폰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고 사장은 폴더블폰은 갤럭시 S, 갤럭시 노트 시리즈와 함께 매년 출시할 계획이라며 한국, 미국 등 한정된 국가와 제한된 통신사를 통해 출시할 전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일곱 명의 목숨을 앗아간 서울 종로구 국일고시원 화재 현장 앞에 추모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희생자 일곱 명 중 다섯 명의 장례는 십일 일 치러졌고 다른 희생자 두 명은 그 다음 날인 십이일 발인됐습니다. 현장을 찾은 이정미 정의당 대표는 이번 사건은 우리나라 빈곤층의 주거 문제 실상을 그대로 보여줬다며 고시촌에 사는 사람들의 주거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북부 뷰트 카운티에서 지난 팔 일 시작된 대형 산불로 인해 인명 및 재산 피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현지 시간 십 일 오후까지 이번 산불로 인한 사망자는 스물다섯 명, 실종자는 백열 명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산불 피해를 입은 주택가에선 시신 수색 작업이 진행되고 있어 사망자는 추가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중국에서 실제 사람 같은 인공지능 앵커가 등장해 화제입니다. 중국 저장성 우전에서 열린 세계 인터넷 대회에서 중국 아이티 기업 소우거우가 에이아이 합성 아나운서를 선보였습니다. 에이아이 앵커는 실제 사람의 얼굴과 몸을 합성해 기존 에이아이보다 훨씬 자연스러우며 텍스트 원본을 입력하면 진짜 사람의 목소리로 뉴스를 읽어줍니다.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가 일, 이 차에 이은 삼 차 티켓 오픈에서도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부동의 예매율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영국 소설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의 이상한 사건이라는 원작을 각색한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는 기승전결이 뚜렷한 내용과 강렬한 무대 연출 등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뮤지컬로 손꼽힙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조승우, 홍광호, 아이비 등 최고의 배우들이 캐스팅되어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는 십삼 일부터 샤롯데 시어터에서 공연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